전통교육의 계승과 과제. 삼국유사 고조선과 원효불기 부분과 관련하여 우리 전통교육의 계승성과 그 과제는 어떠? 우리 교육법이 추구하는 인간상은 홍익인간이다. 이는 고조선 건국의 교육적 이념인 바로 홍익인간에서 비롯하였다. 신라야 원효의 화쟁사상을 바탕으로 설총의 국학교육은 소수 귀족 중심에서 평등한 교육의 기회를 부여하고자 함이었으며 왕권 강화에 그 목적이 있었다. 교수학습의 혁신은 신라의 말을 중심으로 한자의 소리와 뜻을 빌어다가 주역, 서전, 중용 등 구경을 속독구결로 읽어 경전의 교육을 보다 쉽고 신라 언어 중심의 자주성이 중시된 것이었다. 국학은 신라에서 고려로 넘어오면서 국자감 혹은 태학으로 부르다가 조선조에 와서 성균관으로 고쳐 부르게 된다. 지방에서는 관학으로 향교에서 지금의 중등학교 과정을 이수하게 하였다. 국학과 향교를 합하여 학교라 한다. 경전 중심의 성리학을 바탕으로 한 도덕과 인성교육, 정치사상이 중심에 서고 기술이나 잡과 등의 실사구시적인 과목은 소홀하게 다루게 된다. 이게 가장 큰 실책이었다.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중국의 경학만을 중시한 것이다. 그러다가 조선조 고종 31년 1894년 갑오 경장이 개혁의 깃발이 오른다.
말하자면 전통교육의 계승은 단절의 벽에 부딪힌다. 성균관부터 제2기능과 경학이나 충효교실 같은 대안교육의 장으로 변질되고 말았다. 2019년에 들어와서 소수서원, 도산서원, 도동서원, 필암서원, 옥산서원 등 9개 서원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다. 지식이나 기능교육 중심의 현대식 교육에 역사 문화적인 전통교육을 접목해서 과감한 교육과정의 혁신이 필요하다. 이르자면 교육 경장이 절실하다. 교육개혁을 하자는 것이다. 일제강점기 새로운 서구식 교육은 전해들의 식민지 교육을 위한 도구로 변질되고 말았다. 조선은 외국어가 되고 일본어가 국어가 되는 한편 식민사관에 따른 우리 역사 잘라내기 등이 자행되었다. 이제 우리의 전통교육의 장점을 계승하면서 그 바탕에 현대교육의 장점을 통합해야 한다. 우리 교육과정의 새 판을 짜서 진정한 우리 교육의 계승성을 살리고 정당한 한국 교육을 실천해야 한다. 이리하여 홍익인간을 기르자는 교육법의 이념이 올바르게 물꼬를 트게 만들어야 한다. The goal of our education is to raise the Hongik human beings. But what about reality? Knowledge and function-oriented education are the key to the modern education. Considering the system of Hongik Ingan, modern education of Korea should be combined to meet the role expectations required by modern society that raises personality and virtue.